추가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까지 오신 분들은 다 추가했어요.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일단 이렇게 했으니까, 네, 위에도 이렇게 있거든요, 있기는. 네, 이렇게 있으니까 이제 재밌게 한번 즐겨보자고요, 또. 네, 이렇게 있으니까 1층이 거의 메인입니다. 1층이. 네, 1층이 메인이고, 1층은 그래도 여기 요번에 신규 애들도 여기 있긴 하거든요. 네, 사람들 들어오면 시작입니다. 자, 이제 문 열 거예요. 자, 이제 친추 온 거 다 받았습니다, 여러분. 다 받았고 이제 첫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셨습니다. 다 들어오셨어요. 자, 이제 시작. 시작, 시작, 이제 시작. 고. 잠깐만, 와, 너무 많은데? 사람? 아, 생각보다 1층이 막기 힘든데? 자, 3분 동안만 무칼 쓸게요. 3분 동안만. 3분 동안만 무칼 쓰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도둑분들 좋은 거 갖고 오시면 안 돼요. 누가 또 훔쳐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좋은 거 갖고 오지 마세요. 자, 다음 경기도 있으니까, 자, 17분까지만 무칼 쓰겠습니다. 오, 잠깐만, 오, 걸려, 걸려. 와, 근데 자, 이번에 또 재밌는 경기 될 거니까요. 여러분 잘 한번 들어와서 재밌는 경기 부탁드릴게요. 매너게임 다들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갈게요, 이제. 준비. 들어오세요. 자, 다 열었습니다. 시작. 자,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시작했어요.
자, 제가 이번 판 한 5분까지만 무카 쓰고 그 다음에 무카를 안 쓸게요. 5분 동안만 무카 쓰겠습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laughs> 네, 축하드리고. 근데 오, 대박, 막았다 그래도. 자, 55분까지만 무카 쓰겠습니다. 그 55분부터는 무카를 쓰시면 안 돼요. 오, 안돼, 안돼, 안돼. 네! 훔쳤다. 와, 축하드립니다. 훔쳤네, 하나. 대박. 자, 첫판 하신 분도 없어요, 지금. 첫판 하신 분 중에 닉네임 없습니다. 또 가져왔어요, 사진? 화면 두 번 터치 부탁드릴게요. 나 뭐야. 날아갔는데? 너 또 가져갔나? 너 가져갔나 본데? 야, 이번 판 너무 힘든데, 막기가 생각보다.
이제? 자, 이제 1분 있다가 이제 녹화 금지입니다. 녹화 금지입니다. 오, 잠깐만. 와, 잘 훔치는데? 아, 못 훔쳤다. 와, 나 막았네. 근데 야, 나가셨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 가져갔네, 진짜. 아, 진짜 너무 잘 훔치는데? 아니, 이걸 이게 맞나? <laughs> 저기 재민님, 우리 실력쟁이 아니었어? <laughs> 아니, 사람들이 막 진짜 막 장난 아닌데? 너무 불타오르는데? 이게 진짜 맞는 거예요, 이게 지금? 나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laughs> 아니, 그냥 집을 내주는 것 같지 왜 느낌이? 냅둘까 그냥? 냅둘까 이제? 대박인데 진짜. 아니야. 와, 근데 진짜 사방팔방으로 움직인다. 와, 장난 아닌데? 야, 대박인데? 혹시 다음 경찰 하실 분 계실까요? 이제 끝났다 이거는 거의. 좀 쉬어야겠다. <laughs> 쉬어야 될 것 같아. 너무 힘들어.